일단은 이거부터 열게.
음.
이게 뭐지? 텐 틴 케이스.
틴케이스. 응, 틴케이스 버전.
근데 my favorite 정수 씨가 나왔어요. 어, 굉장히
음.
그러게요. 정...
근데 얘 뭔데 이렇게 작아?
틴케이스 버전이래.
얘는 NFC가 들었대.
아,
그래서 핸드폰에 하면은 된다는데?
그 네모즈, 얘네도 네모즈 아닌가? 네모즈 다운받아야지.
우와.
이거 예뻐. 어, 어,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군요.
우와! 와!
이게 키링인데 NFC예요.
한번,
NPC? NFC.
NFC, 맞아.
NFC래요. 어, 건일 선배가 갑자기 메시지가 어떻게 왔지?
위에 아니야? 위에일걸, 현수?
갤럭시는 뒤에 아니야?
뒤에야?
근데 이 마감이 원래 얘?
아 이거 벗겨낼 수 있는 거야.
뜯어야지.
기타 피크 뭐야? 어.
아무리 비벼봐도.
건일 선배 잠깐만 나중에 보내.
안 돼? 뒤집어서 해봐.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야, 현수야, 너 뭐 잘못한 거 아니야?
잠깐만.
다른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냥 그거 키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되는데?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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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아, 앱을 열어야 돼?
그 네모즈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냐?
그러네.
맞지?
아 맞네 여기 네모즈 앱을 설치하래 먼저 들어가시고 그러면 이 중요한 게 여기 포토카드가 많거든요.
그래, 어, 맞아, 맞아.
이건 왜 주는 거지? 아,
어, 내가
네모즈 없나?
아,
맞춰볼게.
뭐가? 뭘 맞추는데?
이름.
사람 이름을.
어 그래?
음, 진성이?
진성아,
어, 얘는 약간 성진이?
와, 진짜 성의 없다, 맞지?
성진아. 이건 뭐야?
진성, 성진 뭔데? Made in China밖에 안 보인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에 불타버린 컨셉이에요. 여러분 이스트 친구들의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와, 포, 와, 폴로 하네?
폴라로이드.
이거 직접 글씨도 자기 하나하나 다 쓴 거야?
그치? 우와 건일 선배.
그렇겠지.
건이?
건.
건일.
건일.
이건 건일.
건일.
정수. My favorite이거든요.
정수. 정수.
얘들아 이거 함께 즐기는 것까지 생일 선물이니까 즐겨.
이거, 이거까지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 봐봐.
응?
나중에 찾아보자.
응. <laughs> 나 지금 이거에 별로.
먼저 만져봐도 돼?
와, 여기는, 여기 잠깐만!
이거 누구 건데?
여기는 누가 나올까, 포카.
아 맞다 포카가 있지.
어, 포카 있어.
제가 앨범 처음 해봐서.
건일이. 어?
자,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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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온 씨 그거고요.
아! 방금 뭐 띡 하는 소리 났지 않냐? 오,
이거는 이거 랜덤이야.
아, 이것도 랜덤.
랜덤이지.
단체 사진, 단체 사진, CD
오이.
와, 입술 단체 사진 진짜 뭐냐.
앨범이고요.
우와.
아 큰 사진은 정수군이 나왔군요.
와! 대박!
뭐야?
너 일부러 그랬지? 이거 서프라이즈지?
아니
그거 아닌데?
대박. 진짜 정수야.
대박. 정수군이 나왔어요? 이게 너 일부러 그랬.
진짜야.
너 일부러 정수 걸로 주세요 이렇게 셌지.
아니, 아니.
우와.
감동이야.
어, 그래.
우와.
그래, 그래. 나 그랬다.
어떻게 정수가 정수가 아니라
냄새는 왜 맡아?
어?
어? 이거 다, 다 있는 건가? 아닌데 하나 있는 건데.
이거 정수야?
정수야!
사정수?
사, 지금 사종수 1, 2.
아, 이거 정수면 이거 정수 아닐까?
아니야, 달라.
아, 그래?
달라?
이거는 건일, 아, 이거 프리미엄. <laughs> 가온.
프리즘 카드 뭐야?
아, 가온이다.
포카 가온이네.
그리고 정수, 정수형준!
정수 준원!
정수형준!
씨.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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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받칩니다.
미쳤다.
대박.
어, 어떡하지? 이거 나를 위한 이벤트 이래도 돼?
응.
얘 일부러 샀나 봐, 이거.
야, 근데 나, 어, 맞아.
거기 메모해 준 거 아니야?
우와.
정수 걸로 주세요.
형, 정수 아니면 형준으로 주세요.
했지, 너.
어, 아마도?
감동이야.
진짜?
아니? 진짜
우와.
야, 해준다고 해주겠냐고.
이러네.
해주는 줄?
까야 하는 건데.
해주는 줄 이카네.
우와. 그거 맞아.
맞는 것 같아. 아닌데?
이거네, 이거네.
아닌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주연이 맞아.
아니야. 여기 뭐, 여기 소매가 있잖아. 여기 소매 없어.
뭐지?
여기, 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살짝 대각선이긴 하네.
그니까, 여기 소- 소매가 안 보이는딩?
아, 아 이거다. 오드네.
아니야. 걔 완전 아니야.
이거 뒤집어.
아니야. 너무, 아, 뒤집어봐, 뒤집어봐.
맞아.
아니야, 이거 손에 손 보이잖아, 손목.
아, 소매 보이네.
아, 보이네?
주연이 맞네.
적.
오.
그렇구만. 미안, 미안.
고마워. 이걸 또 알아봐 주네.